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돼요. 그럼 2로 나눠야 되니까 x제곱 빼기 2x 빼기 2분의 1은 0이고요. 그 다음 이 상수항을 이항을 해요. 그럼 x제곱 빼기 2x는 2분의 1이 되고요. 자, 이제 이 x의 계수를 2로 나눈 후에 제곱한 걸 양변에 더해야 되겠지. X제곱 빼기 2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의 제곱은 2분의 1 더하기 요거 계산하면 1이지? 그래서 아, 얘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은 2분의 3이구나. 얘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면 x 빼기 1의 제곱은 2분의 3이 돼요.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1, b는 2분의 3이 되고요. 자, 이제 제곱근, 얘 양수의 제곱근이니까 x 빼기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인데 분모 유리화 하니까 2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고요. 마이너스 1 이항하니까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인데 분모, 아, 요대로네? 분모 통분하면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그런데 일반적으로 근의 공식 이렇게 나타내는데 여기선 따로따로 썼지? 그래서 요걸로 문제 풀어야 되겠네. 그러면 C는 얼마가 돼요? 1이 되고요. D는, 자, 얘는 유리화 하기 전이지. 루트 안에 있는 수니까 D는 얼마? 2분의 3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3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3 마이너스 플러스 소거되고 2분의 6이 되니까 약분해서 3이 되더라. 그러니까 형태를 잘 봐야 돼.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타내는데 지금 요 문제 형태는 이것과 유리화하기 전 얘로 봐야 되는 거야.